코믹부라덜.
안녕하세요, 김영희 한끼주세영. 오늘은 애기들, 미취학 아동들이나 우리 초딩들한테는 신입니다.
어. 어.
신. 애들 사이에서는 유재석 선배.
어. 와.
거길 왔습니다, 드디어.
어.
내가 그래도 인생 잘 살았어.
<laughs> 근데 형이 선배잖아. 여기는 형보다 잘 나가나?
존나 잘.
예.
하지만 그래도 얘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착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초딩 사이에서 신 만나러 가자!
어. 덜덜덜. 아, 형은 어, 그렇지.
나 이거 왜 찍었지?
안녕.
안녕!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어머머머머머.
빨빨 돌아.
어머머.
야, 이거 전설에.
야. 전설에.
전설에.
전설에. 어? 와.
요거 들고 가잖아. 난리 난다.
어, 난리 나지. 어, 뭐야?
왜?
잘 지내셨어요?
너 나를 왜 만져?
<laughs>
왜 더 젊어지셨어요, 선배님?
어?
더 젊어지셨어요.
야, 아 진짜 선배님.
밤새 술 먹어서 지금 정신 안 차려. 얘기해줘.
와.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저희 조용하게 유튜브 하고 있는 흔한남매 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SS 13기 개그맨이고요.
야.
네, 선배님들
어.
쌍다구리.
후배들입니다. 네.
어,
아,
이름을 얘기해줘야지.
와.
한으뜸 정다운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와.
아니 왜 얘 이름도, 아 이제는 부부가 돼.
하나잖아, 이제는. 어.
흔한 남매가 아니라 이제 흔한 부부가 됐어.
맞네요.
부끄럽습니다. 네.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 사무실인데 이거 봐봐.
뭔데요?
예.
와.
이거 매진이야, 매진.
와.
다.
어.
이거 다 매진이야, 이거.
그러네.
이거 너그 조카 이거 갖다 주면 난리 날걸?
어. <laughs> 그렇지.
어? 그거 노리고 온 거 아니야?
어, 난리 났지. 아이, 아닙니다.
에이, 그럼 선물은 주죠.
어.
와, 유튜브 보면서 이런 거 너무 저희 부러웠어요.
요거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요거는 뭐냐면 그 손 씻으면 색깔대로 색깔이 돼.
네.
아이비누라고 여기 비비면 이게 되고 이거 없어질 때까지 쓰는 거야.
어.
와, 와.
신기해? 이거. 어쨌든
아니, 그 색깔 없어지는 거죠?
그렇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들도
어.
아, MBTI 아이들 I거든요, 제가.
쓸 수 있다 이거.
아.
아, 인티제. 네,
아, 너
어.
MBTI I도 이제.
역시 애드립이 좋다.
<laughs>
네.
네.
와.
야, 이거 봐라. 이거 갖고 가면 난리 난다.
뭡니까, 이게?
아, 아니에요.
그렇지. 이거 난리 났지.
야, 카메라 싹 끄고 하나씩 세봐.
어? <laughs>
네.
아, 이렇게
네,
어.
와주셔서 진짜.
아.
아유, 초대해줘서 고맙다.
이거 어딘데 근데?
네?
여기 뭐야, 근데?
네, 여기 사무실 선배님.
이 건물 통으로 쓰는 거야?
네, 저희.
네.
네.
아.
월세입니다. 아, 너무, 너무 힘들어요.
월세입니다, 이게.
그럴 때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힘듭니다, 진짜로. 이사 지금 가야 되는데, 진짜로.
야.
아니, 소문이 저희가 건물을 샀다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어.
하하하, 건물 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네.
애들아, 건물 살 때는 나를 통해서 좀 해라.
아닙니다.
와우!
지금도 그거 하세요, 선배님?
나 공인중개사니까.
오, 야, 오늘 말 쓸데없는 거 너무 한다.
<laughs> 형, 수수료 떼줄게.
그만해. 어?
수수료 좀 떼줄게.
아, 그래?
<laughs>
콘텐츠 대상.
야, 부럽다. 어?
흔한 컴퍼니네 이름도.
네.
형.
요 예스24 책 상호 받은 거.
어. <gasps> 맞아, 맞아.
왜냐면 책이 다 베스트셀러 됐잖아.
뭐 나오기만 하면 베스트셀러더만.
1등. 야, 요거 사인해서 주잖아?
어.
당근마켓에 팔아도 돼. 야, 우리 이걸로 재테크할 수 있다.
아.
<laughs> 좋다.
야.
근데 사무실인데 여기 끝이야?
아, 위에 더 있는데
여기 원래 처음에 구할 때 이제 뭐, 공간 뭐 구독자들하고 뭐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코로나가 안
음.
코로나
끝나가지고
아,
터져가지고
네.
구독자들하고 여기서 뭐 한다고?
여기서 뭔가
뭐 하려고 했습니다.
우와.
팬미팅 막 이런 거 할 생각으로.
<gasps>
아, 팬미팅 하기는 좁아.
이벤트 같은 거라도.
아, 저희도 사람도 없다
어.
왜냐면 너희는 팬미팅 하려면 저기 체조 경기장 이런 거.
보니까
얘는 애들 사이에서 BTS라는 거야.
와.
진짜로.
아니 보통 칭찬 잘 안 하는 형이거든. 너희 앞에서 진짜 많이 쭈구리다.
저희가
저 형이 웬만하면 눈치 안 보는 형이거든. <laughs> 니네 눈치를 엄청 보더라. <laughs>
야, 그렇다고 얘들 구독자가 우리 채널을 보진 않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는 걱정되는 게 여기 지금 구독자분들이 저희를 모르는 뭐 하는
저희도 저희를 모르고 이제
알아.
사람들인가.
애기들 부모들이라서 다 알아. 싹 다 알아.
우리 구독자들은 연령대가
연령대가 조금, 예.
여기서 이렇게 만나면 저희 이제 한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저 새끼랑 인사하면 저 새끼 급식왕에 충성하는 새끼야.
아.
급식왕, 급식쌤들 나가는 놈.
어.
아니 근데 왜 저희랑 대적하는 채널도 아니고 왜?
어. 어. 서로 어.
나는 이제 흔한 남매다.
어. <laughs>
난 원숭이로 여기 나올 거야.
형은 저희 급식왕 원숭이 아니세요?
맞아. 어.
제일 잘하시는 거 같다고. <laughs> 선배님도?
선배님도 어떻게 원숭이나 뭐 그런.
원숭이도 하고 나는
아, 원숭이가 여기 한 마리 있어가지고
얘는 나는 원숭이고 여기는 유인원,
두 마리인데.
아.
침팬지 달라.
아,
누가 높은 거예요?
얘가 지능이 높지.
침팬지가 더 높지.
어.
배틀 한번 해봅시다.
침팬지가 사실은 야생 침팬지는 원숭이를 잡아먹어.
아, 진짜요?
아, 진짜.
뜯어먹어.
와, 과학적이다. 되게.
<laughs> 저런 정보를 왜 얘기하는 거야?
이런 것도 저희 이제 구독자들하고 같이
뭐야, 뭐야, 뭐야? 어.
기부한 거, 네.
기부하는 것들을 네, 좀 이렇게
잠깐 공이 몇 개고? 2천만 원이야?
네, 네. 총 저희가 네.
뭐 소아암재단 이렇게 하고 동물연대도 하고 이 착한 일 많이 하네.
어머.
구독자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왜?
네.
부모님들 저희 미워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희 정말 이렇게 공부도 하고,
왜 미워해? 왜 미워해?
네?
왜냐면 공부 안 하고 또 이렇게 보니까 하루 종일
이제
아.
아버지들이 약간 주말만 되면 저희 목소리만 들린다고 저희 목소리만 들어도 막 경기 일으키신 분들이 있어요.
어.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애기들한테 이어폰을 끼우면 되지.
저희 예쁘게
왜 그러노?
아,
근데 정말 극소수의 부모님들이고 대부분 이제 애들 웃게 해준다 이렇게 해서
그래.
네.
너무 고맙다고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내가 언제 놀랐냐면 청담동에 유명한 중국집이 있어.
어. 어.
선생님 청담동을 다니세요?
어, 중국집.
다니시는 척을.
빛이야. 네?
야, 근데
아, 지하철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왜 빛이라고 하지?
왜냐면 내가 청담동에 중국집을 갔어.
네.
유명한 집. 그 엄마들하고 애기들 있는데 그 청담동에 약간 면을 이런 집. 왜냐면 그 시간에 여기 와서 밥 먹는 거는
어.
오.
아.
직업이 없다는 거잖아. 집에 다 있다는 거야.
아.
있는데 야! 걔들 결혼한다며?
어.
진짜로?
어. 결혼한다며 걔들 결혼한대. 그래서 근데 이거 진짜 실하다.
어.
근데 여자애기가 뭐라는 줄 알아?
어.
진짜로 여자애기가 뭐라는 줄 알아? 근데 다 정답 못 땡겼다. 진짜 나 짜장 먹다가 뱉었잖아 이렇게.
내 눈에 계산해 줘.
어머 어머 어머.
그래 조금
어, 뭐야 그게 뭐야.
비대면 뽀뽀.
네, 그래요. 배경 좀 바꿔서 얘기할게요.
그래 그래, 너무 같은데.
그냥 이어서.
역시야 잘한다 으뜸아. 저런 걸 하나도 생각을 안.
걱정돼갖고, 영상이 걱정돼갖고.
차에 몇 개 실어.
아, 이따 실어드릴게요, 제가.
달달달. 자, 여기가 뭐 하는 공간이죠?
휴게 공간, 밥 먹고 회의하고.
네.
와.
갑시다.
와, 카페가 있네.
카페라고 써요.
와. 테라스도 있다.
테라스, 테라스.
미쳤다.
야.
아, 이거 되게 좋습니다. 네.
아, 영광입니다.
아유, 우리가 영광이죠. 예.
벗어, 더워, 들어와.
<laughs>
야, 냉장고도 있네.
네, 선배님.
네.
여기 이제
우와.
왜?
우와.
아, 흔한 남매.
우와.
아, 이거네.
야, 여기 진짜 1층부터 세븐 게 너무 많다.
선배님 드릴게요.
우와. 와,
직원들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네.
야, 복지가 좋네. 여기 직원 구합니다.
어.
<laughs>
어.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면, 예, 심사는 저희가.
<laughs> 카페처럼 만들어놨네.
야, 여기 있네. 이렇게.
여기도 막 근데 여기가 원래 들어오기 전에 카페였는데 공사비 아끼려고 그냥 그대로 들어왔어요.
와.
저희 CNS 카페 씬 같은 거 좀 쓰려고 냅두라고.
잘 됐네,
아,
네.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여기는 4층.
네, 여기.
네, 사실 여기서
교실, 교실. 야, 잠깐만, 여기 아버님이 계셔.
아, 기본 세팅이죠, 교실. 아유, 아버님.
저희 또 SBS 12기 개그맨 선배님.
<laughs> 네. 아. 아유, 정환이요.
팔 왜 이렇게 부었노?
아, 예, 부러졌어요.
어, 좋아. 부러질 수 있어. 나도 부러져 봤다. 어? 나 다리 부러졌을 때 병문안 오는 친구들.
아, 또 그랬구나.
이제는 부러지면 안 올 것 같은데.
아니죠, 선배님.
정황이라고 또 우리 SBS 12개.
네. 우리
코믹브라더 채널에 나가는 겁니까?
아,
나가지.
한 끼 줍쇼.
그렇죠. 예.
어디 이 부분은 날릴 수도 있고.
<laughs>
한 끼 줄쇼는 아니고 한 끼 주세요.
한 끼 주세요.
한끼
<laughs>
에이미 학교, 이쪽 하면 뭐 으뜸이 학교,
네,
아, 여기는 으뜸이 학교.
이쪽 하면은 뭐
네.
솔직히 말하면 급식왕보다 시설이 좋네.
아, <laughs> 왜 자꾸 그 시간하고 왜 자꾸 비교하는?
자꾸 왜 급식왕 저희
아, 이게 야, 흔한 남매가 아다마 두 번째가 급식왕이잖아.
아니 근데 왜 그런 게 어딨어요? 유튜브는 같이 가는 걸 왜 그렇게 싸움을 붙이세요, 선배님?
네. 저 선생님.
<laughs> 저 형은 순위 매기는 걸 좋아하거든.
빨리 잘못했다 하세요 빨리.
야, 원숭이들이 공격!
역할 노리고 있다 지금 흔한 남매에서.
지금 찍지 말고
뭘 자꾸 잘라.
아니
그냥 자르면 되잖아. 이 형이 커편에서 이걸 못하게.
커편에서
이제서야.
내가 커편에서
어.
너무 웃긴 게 원래 저희가 유튜브 볼 때는 카메라 끊기면 아 홍재야 고생했다 하고 켜지면 아 왜 그러노? 이러려는데 카메라 껐을 때도 똑같아.
웃기려고 그러죠. 노주자. 노주자.
와 레알.
리얼이야 리얼.
리얼이야.
진짜 구박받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와,
와, 여기가 야외 씬 찍는 거.
진짜 여기는 뭐 활용도가 높다.
그러네. 크, 옥상까지 다.
컴퓨터 하나 남는 거 없나?
컴퓨터요? 왜요?
우리 여기로 오세요.
<laughs>
코믹브라덜이 흔한 컴퍼니 소속되면 안 되나? 내려가자. 이제 밥 먹어야지.
오케이.
한 끼 먹어야지.
네, 아까 선생님 배달 시켜놔가지고.
아, 시켰어?
달달달.
배달이 왔습니다.
와하!
왜냐면 요리는 뭐 하기가 애매하고,
아니, 죄송해요, 진짜.
아 이렇게 배달했지 않을게요.
그리고 사실 흔한 남매 요 핫도그만 꺼내 먹어도 사실은 우리는 고마워해야 돼.
그럼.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게 말씀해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삼겹살하고 갈비를 시켜주면 우리
아 직접 못 해드려서
와.
진짜 너무 죄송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아니야.
선생님.
너가 요리한 것보다 이게 더 맛있지.
아니 근데 카메라 껐을 때도 너무 웃겨 진짜. 아 힘 다 빠졌어.
나 여기 살고 싶다. 저 위에 저 안에도 이렇게 자빠져 누워있는데. 나도 여기
자빠져 누워있다니요. 누구랑 저희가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이, 자빠져 누워. 이럴 거면 나도 써줘 여기 직원으로.
선생님 지금.
그건 안 되는 거야.
선배님 놀고 자빠진 거 보면 뭐
야, 그래도 얘들이 공과사는 정확하게 아주 <laughs> 써달라니까 입을 딱 닫네. <laughs>
뭐 어차피 맛있잖아 이거는.
이거 따로 이렇게 안 따도 되는 거예요, 선배님?
사진 한번 찍어야지요.
아 이렇게 인서트 원래 따지 않아요?
원래 먹방에서는 따지 않나, 인서트 같은 거?
안 따요? 네.
오늘은 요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
아.
몰라 나도.
왜 몰라요?
하나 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불러줘서 고맙다.
그래.
아, 그 예전부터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너무 늦게
맞아.
아니야.
이렇게 저희가 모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런 걱정이 좀 있었어요.
뭐
안 웃길까봐. 뭐 웃겨야 돼. 이거 막 다른 사람 다 웃긴데.
다운아, 니는 가만히 있어도 사실은 이 개그 웃자사의 치트키거든.
아, 아니, 아니.
그쵸.
누구나 쓰고 싶어하는.
그쵸.
예.
아이, 감사.
정확하게 또 먹방을 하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해. 어?
이 흔한남매 원래 웃찾사에서도 대박난 코너잖아.
음.
페이스북에서 터졌잖아.
그렇지, 페북에서 터졌었지.
근데 흔한남매가 먼저 스타트를 잘 끊었지. 진짜로.
맞아. 저희 맨 처음 시작한 멤버죠.
음.
엔조이 커플 저희 1등 미디어 선배님들.
아, 맞아.
음.
맞아.
근데 그때는 우리가 그랬거든. 우리 선배 입장에서는 야, 유튜브를 왜 방송해야지 이랬는데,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저 그 유튜브를 한 건데.
근데 얘들이 다 초대박 났잖아.
그니까 초반에 막 뭐 구독자 100명 쌓이고 1000명 했을 때 막 기념 영상 찍고 막 이랬었는데 그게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니?
예, 맞습니다. 네.
전혀 몰랐죠,
어.
나는 알았어.
저희.
아, <laughs> 알았다고?
이들은 왜냐면 우리 공연장에서 둘이서 공연장에서 자고 거기서 집에 안 가고 자고 아이디어 짰던 애들이야.
아, 맞아요.
어,
얘 둘이가 13기에서 제일 열심히 했어.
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오늘 <laughs>
근데 선배님은 항상 저희 옛날부터도 흔한남매 하기 훨씬 전부터도 너네 좋다,
응.
맞아, 맞아, 맞아.
너네 참신하다, 기발하다,
맞아.
맞아.
너네 좋다, 열심히 한다. 네.
맞아, 맞아.
진짜 열심히 했어 얘들.
아, 닭살이 돋았어 진짜.
그런 칭찬들이 저희한테 남아 있어가지고 늘 감사한
그때 생각하니까.
그래서 결혼식에 내가 초대받은 거야.
마음.
아,
저희 그거 말 많았어요.
그래. 엔트리에 포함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laughs> 어, 어, 어,
네. 네. 다들 다들 그랬대요. 김영 선배 왜 초대 안 받는데 왜 온 거야? 다들 그랬대요, 선배님 진짜로.
나중에 듣고 김영 선배 우리가 초대한 거 맞다고 그러는데.
어.
동기들도 그러더라고요. 언니 오빠 김영 선배 초대 안 했지? 왔어 오늘. 아, 우리 선배님.
아, 근데 결혼식 너무 재밌었어.
아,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
선배님들이 빛내주셔갖고 정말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습니다.
진짜.
날씨도 좋았고 거기 너무 좋았고 밥도 맛있었고.
아,
맞아, 맞아.
너무
어,
그 맛이 제일 기쁘더라고요.
다행입니다 진짜. 네. 밥 맛있다는 거 맞아 맞아.
<laughs> 결혼을 해보니까.
그리고 딸기랑 빵이 니마이로 그렇게 맛있을 수 없거든. 보통은 비계나 이런 거는.
아,
나 딸기 계속 먹잖아.
어,
와.
딸기가 그
원숭이인데 빵.
네, 김영 선배님 인정받기 이게 힘든데.
어, 어허.
T다 T. T야.
T가 뭐야?
MBTI 모르세요?
MBTI T죠. ENTP.
ENFP.
에? 아니에요.
맞아, 재기발랄한 활동가.
아니, ENFP 성격 좋아요.
<laughs>
아니에요. ENFP 성격 되게 좋아요.
근데 이거는 국은 뭐 젓가락으로 떠먹어야 되나 어쨌든.
어?
아, 선배 죄송합니다.
죄송할 건 없지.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난
꼭 저렇게 돌려 말하더라. <laughs> 야, 숟가락 좀 더 하면 된대. 국은 이렇게 먹으면 어떻게 먹나? <laughs> 어려우니까 돌려 말하는 거야. <laughs> 일단 둘의 좀 연애사를 좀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어.
아,
어떻게 둘이 사귀게 되는?
누가 물어봤는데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아니, 구독자를 대신해서 이런 또 질문을 던져줘야 된다고.
혼자서 저래. 아, 그래.
음.
어. 어떻게 연애를 하게 된 거야?
일단 연애는
어.